옥내 전로의 대지전압 보겠습니다. 사용전압 사백 볼트 대지전압. 이건 뭐 기, 기본이니까 이런 건 따로 외우지 마세요. 그냥 특이한 것만 외우고 이건 전부 다 사용전압 사백 볼트 대지전압 삼백 볼트라고 대답하면 되니까. 사람이 접촉하지 않도록 전선을 시설한다. 주택 인입구에 누전 차단기를 시설한다. 백열등은 keyless 소켓. Keyless 소켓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백열등 달려있으면 옛날에 여기 소켓 키 이렇게 있는 거죠. 딸깍딸깍하고 돌려서 켰다 껐다 하는 거. 이게 없는 거, 없는 시설을 한다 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의 태양전지 모듈에 접속할 때 부하축의 대지전압은 육백 볼트다. 요건 좀 기억을 하고요. 태양전지 모듈 뭐 풍력 마찬가지죠. 자, 저압 옥내배선 사용 전선은 사용전압 사백 볼트 미만이고요. 이 점 오 square, 일 점 영 square 이상 mineral insulation 케이블을 사용하고 전광 표시장치나 이런 것들은 일 점 오 square입니다. 빠졌네요. 그 다음에 코드나 케이블은 영 점 칠오. 이건 앞에서도 언급했던 겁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고압 옥내 배선에서 애자 사용 공사인데요. 건조하고 정제된 장소에 하고 사용전압은 사용전선 육 square 이상, 이격거리 전선 사이 팔 센티미터입니다. 애자가 전에 했던 거 보면 사백 볼트 미만이 있었고 사백 볼트 이상이 있었고 있었죠. 거기 나오는 거는 뭐 육 센티미터 띄우고 십이 센티미터 띄우고 뭐 이 점 오, 사 점 오 이런 거 있었죠. 그거하고 혼돈되지 않도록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전선 사이 이격거리는 팔 센티미터고 전선과 조영제는 오 센티미터, 지점 간 이격거리는 육 미터가 되겠습니다. 올라가서 특고압 옥내배선 케이블 공사를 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 기억하시고요. 백 케이브이 이하만 가능하다. 케이블을 쓸 경우 삼십오 케이브이 이하가 가능하고요. 특고압하고 저압 옥내배선은 육십 센티미터, 특고압. 항상 보면 고압하고 저압하고 같이 잘 따라다니죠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보겠습니다. 흥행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전압 사백 볼트 미만, 외함은 접지하고 전용 차단기 개폐기를 설치한다. 이 정도만 하고요. 위로 올라가서 태양전지 모듈, 태양광 발전소 시설인데 옥내 설비는 합금 캐가, 합금을 캐서 가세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옥측 옥외 시설 합성 수지관 공사. 여기 보면 다 똑같죠. 합금 캐 가열전선은 똑같습니다. 태양전지 모듈에 접속하는 부하측에는 개폐기를 단다. 이 정도 체크하고요. 태양전지 모듈을 병렬로 접속하는 경우 과전류 차단기. 요거 두 개 좀 구분을 하세요. 시험에서 잘 언급이 되니까 여기 제가 지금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를 안 해놨는데 두 개 구분하세요. 부하 측에는 개폐기, 병렬 접속 과전류 차단기, 접개 병과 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와서 이제 풀장 조명등인데요. 이 차 측 백오십 볼트 이하의 절연 변압기를 사용한다. 요거 체크 좀 하시고, 이 차 측은 접지 당연히 안 하겠죠. 이거 고위험 장소 있잖아요. 이런데, 그죠? 우리가 에스이엘브이도 거의 배웠는데, 이, 이런 장소, 특히 풀장, 수명, 수영장 이런데 에스이엘브이를 적용하지만 위험이 매우 많은 데는요, 비접지라고 하고요. 절연 변압기 이중 뭐 이렇게 삼중으로 절연, 절연 변압기를 원래 씁니다. 노출 도전부는 접지하고 삼십 볼트 초과 시 자동 누전 차단기를 설치한다. 이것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삼십 볼트 이하인 경우 일 차와 이 차 사이에 금속재 혼축 방지판을 설치한다. 접지를 해야 된다. 옛날에는 몇 종 접지 그랬는데, 그래서 여기 내용이 많은데 중요한 것들만 넣고 제가 뺐습니다. 많은 양을. 네, 여기까지 정리하고요. 잠깐 쉬었다가 남은 부분 다 정리하고 전기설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